안녕하세요. 구독은 무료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매일 바나나를 먹으면서 바나나를 먹는 가장 좋은 시간은 언제가 좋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바나나를 먹는 가장 좋은 시간은 언제입니까? 바나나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. 그들은 에너지, 비타민 및 미네랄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그들은 또한 맛있고 먹기 쉽습니다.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바나나를 먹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 언제인지 궁금해합니다. 어떤 사람들은 바나나를 아침에만 먹어야 한다고 믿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하루 중 언제든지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기사에서 우리는 바나나를 먹기에 가장 좋은 시간을 탐구할 것입니다. 먼저 바나나의 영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. 바나나는 섬유질, 칼륨, 비타민씨, 비타민 비육 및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. 그들은 또한 칼로리와 지방이 적습니다. 바나나의 섬유질은 더 오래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바나나의 칼륨은 건강한 혈압과 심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. 바나나의 비타민씨와 항산화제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질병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제 바나나를 먹기에 가장 좋은 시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. 사실 바나나는 하루 중 언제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. 직장에서든 학교에서든 낮에 먹을 수 있는 훌륭한 간식입니다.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으므로 아침 식사에 추가해도 좋습니다. 사실 많은 운동선수들이 운동 전에 바나나를 먹는데 바나나가 훌륭한 에너지원이기 때문입니다. 건강한 간식을 찾고 있다면 오후에 바나나를 먹을 수 있습니다. 바나나는 다음 식사 때까지 포만감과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들은 또한 하루 동안 집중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데 도움이 되는 훌륭한 에너지원입니다. 체중 감량을 원하는 경우 아침에 바나나를 먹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바나나의 섬유질은 더 오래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어 하루 종일 덜 먹도록 도와줍니다. 아침에 바나나를 먹으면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하루 종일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바나나를 먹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없습니다. 바나나는 하루 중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입니다. 그들은 에너지, 비타민 및 미네랄의 훌륭한 공급원이며 하루 종일 포만감과 만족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원할 때마다 바나나를 즐기세요. 이 기사에 투표하고 아래에 댓글을 달고 친구들과 공유하여 제 작업을 지원해주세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